야, 초반에 뭐 딱 사람만 있으라니까.
와, 이거.
이게 어렵나? 이거 한국말인데. 이게 좀 힘드나 이게?
<laughs> 자기 자신한테 하는 말이고요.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어렵나 이게 초반 여포가? 자, 총 먹어. 자, 잠다. 이봐라 이봐라 쉽다. 자, 이렇게.
아, 나 네.
이 어렵나 이게? 개박씨?
나이스 1박 1성태. 나이스.
총이 없으면 어떡해?
돈 없어 주먹으로 잡아.
천천히 구해야지.
그게 역구야.
어, 씨발 뽀뽀했어.
야,
난 총이 없는데? 내 집에 누구 들어왔어.
너 있다고?
와!
여기 두 명 있어.
야, 떨어졌다. 뭐야?
아니?
이
뭐 떨어졌는데?
어렵나 이게? 바로 3kill.
형.
아, 와서 잡아달라고 이거!
외룡님 별풍선.
가운데 통로 계단.
어디 몇 번째 몇 번째?
1번.
핑 아까부터 찍어놨잖아.
한 명이야?
두 명. 가운데 통로.
아, 다 나온다 이 새끼야. 뭐하러 그 자빠져 스무 가가지고 씨.
갇혔어. 갇혔어. 뭐야, 없어? 가운데 통로 있었는데?
뭐야 뭔?
총기 없는데?
어, 있었어.
안에 있는.
여기.
나온다.
가자.
나 폭탄했어.
또 있어, 또 있어. 하나 더 있다고.
두 명 봤는데?
어디 있어?
이거 존나.
없다, 없다. 가자.
야, 뭐 붙었다. 우리 팀인가?
어디? 가자.
사람, 붙었어 1층. SE.
뭐야, 누가 뭐 던졌다. 아야, 봐봐, 비켜봐봐.
2층인가 1층. 간다. 아, 그래.
잡았어. 아, 비켜, 비켜, 비켜.
살려줘. 파밍부터 하지 마. <laughs> 씨, 살려줘.
먹을 것도 없는데 이걸 다 처먹네.
오케이.
3번 되게 안 털렸잖아. 아유 답답하네.
털렸어.
털린.
야, 창고에 적, 내 앞에 여기 파란핑. 오창 쪽으로, 야, 창고에 있다, 창고에 있다.
하나 기절. 하나 더 기절.
아이 워크.
오케이.
그건 좀.
그거밖에 못 봤다.
그건 좀.
아, 캠 좀 주면 안 돼?
오케이.
뭐야, 이 새끼. 아, 놀라라. 뭐야. 끝났나?
깨봐요. 너랑 나랑 킬을 해야 된다고. 얘네는 좀 킬수가 안 오른다고.
당연히 못하지, 키를. 구석에 처박혀서 아무것도 안 하는데 어떻게 킬하는데 그걸.
그게 아니라 나와서 계속 쳐맞는데 네가 개피치면 계속 쳐잡다네 돌아 이 새끼야.
죽여.
야 이 새끼야.
형이 좀 더 잘 쏘지. 조금 더 잘 쐈으면 되는데. 나이가 들어서 그래요. 반응 속도가 느려가지고.
가자 이제 빼빼로 공장. 여기 끝났잖아. 빼빼로, 빼빼로.
철탑에 상가파 새거. 철탑에 상가파 새거 안 먹어?
빼공은 야, 빼공
안 먹어.
빼공들의 1게이트도 안 털려있어.
먹지 마 이씨. 오면 산다.
뭐야, 저기 있어?
야, 다리
없어.
야,
잠갔다.
잡았어 뭐, 잡았어 뭐.
누가 다리 잠갔어. 사운드 정확히 들었어. 왼쪽 다리 잠겨있다 지금.
왼쪽 다리로 안 나가 어차피.
약이 없다, 여기.
내 말이 그 말이야.
약이 없다.
개박이 새끼야.
원을 보세요, 원을. 아, 나 환장.
벤츠님인데?
비켜!
네?
가자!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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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나무 차로 쳐, 나무 차로 쳐, 그냥. 네, 오케이, 됐다.
사람아 장갑이라.
여기 있다, 여기.
야,
좆됐다.
2층 둘레 기절!
나다.
오케이. 붙자, 붙자, 붙자.
얘 기절이야?
차 타고 같이 가자고!
얘 기절이야, 얘 기절?
기절, 기절, 기절. 2층 둘레 기절이야.
멀리, 멀리, 파란핑 쪽에서 오고 있어, 파란핑 쪽에서.
알았어. 야, 얘부터 여기서 혼자 싸울게.
조용히 해봐.
얘 잡고.
뒤에 오토바이 온다.
오토바이 오네.
아씨.
오토바이 정우성 온다!
오토바이 잡았어, 오토바이 잡았어.
기절인데?
파란핑 쪽에서 온다고 하나 더! 쪽 타고.
하는 좀 그만.
야, 저기 경비실.
저 뒤에 카구팔 날라오잖아.
도망간다, 경비실. 경비실, 경비실.
뒤에 버기 또 온다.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버기 온다, 내 쪽으로. 두 명, 버기 두 명! 배율이 없어.
개피, 개피, 저거.
알아서 잡아, 알아서 잡아.
잡어, 잡어.
나 이 새끼 파밍해야 배율이 없어.
세대 왜 안 죽어, 저게?
오야, 야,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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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다 컷, 다 컷.
차! 차!
일로 가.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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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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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확인.
나 당해피!
아, 야, 먹어.
아! 개새끼야!
와, 3kill 하면 1시간 걸리는데, 이거.
어!
야, 맛있다.
와, 이거 뭐야?
야, 내가 한 발 쐈는데 먹었다.
야! 아, 너구나.
왼쪽.
야, 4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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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4명!
터뜨려, 터뜨려.
나이스.
나다! 개박은 나다!
가자.
나, 와!
아, 불쌍하다.
아, 이래서 항상 사람이 올 것 같은
여기 오더니.
제 프로팀이다, 프로팀!
곳으로 잘 돌아다니라고.
NH 프로팀! 아이디 맞췄다.
와, 또 닦아버렸네.
농협이야? <laughs> 농협이야, 여기? <laughs> 프로팀이야.
신봤다!
<laughs>
그만 쳐먹어, 개족같네.
아, 씨발! 뭐야?
항상샨 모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뭐해! 대가리 까면 어떡해!
농협 오지네.
성태야, 팬들을 위해 다시 보기 꼭.
여기 새거 있잖아, 여기.
Enemy, enemy.
어디?
주황ping.
아,
빨리 봐, 저거를.
정면에, 정면에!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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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우선 가면 하소리로
저 위에 저기
저기 있다!
어그로 끌어줄게.
위에부터 정리해. 멀리 말고.
내 앞에 없는데?
아, 애들 저기서 싸우고 있네.
차 뒤에 있다, 차 뒤에.
보급 뭐야? 보급 뭐야? 우리 뒤에 보급.
아, 이제 차 빼봐.
저기도 있다, 레초나! 40! 뛴다, 뛴다! 저 도라이 새끼인가? 기절!
나이스!
야, 저기, 담벼락.
야, 저 쫓아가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기다려봐.
핵방향.
어, 담
담벼락 나왔다, 세대.
나이스!
세대, 세대, 세대.
두 발.
저기, S자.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이스!
두 발.
사람 없다.
야, 붙는다, 왼쪽, 오른쪽.
잡았어, 오른쪽 하나 기절.
능선, 단풍나무.
7탄 있는 사람, 7탄. 7탄.
봐봐, 이제.
아, 저 확킬 못 내.
차고지 몇 명, 빨리 얘기해. 차고지 몇 명.
저기, 작은 창문, 작은 창문.
하나?
이걸 뭐야?
아, 씨.
아니, 너 일어났어, 진짜로. 아니, 진짜. 아니.
야, 연막, 세워둔 거.
아, 왜 이래, 샷발 왜 이래! 샷발 왜 이래!
세워도 일단 총소리 하나, 총소리.
이거 콜라나, 뒤에.
작은 창.
근데, 아유, 왜, 진짜 고의가 아니야, 이거. 한번.
제자가 선생을 패네.
타봐, 타봐. 깨박이 어디 갔어?
저기 가는데?
아. 아이고, 붙어줘야 돼.
자, 이거 타.
못해도 최소 3명은 붙어줘야 돼. 어디 있어, 지금 위치 브리핑 좀.
2층, 2층, 방 쪽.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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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박았다. 빨빨빨빨빨빨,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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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봐봐, 이거 최소 3명은 붙어줘야 된다니까.
배차 피. 다 박았다, 위에. 손대, 손대, 손대.
내려갔다.
손대, 개새끼야. 손대, 개새끼야.
최소 3명은 붙어줘야 돼.
손대, 손.
아유. 약 좀 먹고 나는. 체력이 다 지금.
깨박아.
뭐 지나간다.
딱 정상에 있을걸?
여기.
얘네 뚜벅이었어, 뚜벅이. 내 시체 주변에 있어. 아니면 내려갔거나.
있다, 있다, 있다.
하나인데?
두 명이었는데 한 명 죽었나봐.
야, 아래, 높판지, 오른쪽. 오토바이.
어, 그거 한 두 명?
한토바이 있는 뚜비 있다, 뚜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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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면 산다.
하나 더 살리러 간다. 살리러 간다. 3명. 셋, 셋.
아, 씨발!
<laughs> 빼꼼하면 아예 안 해.
하나 필요하다.
야, S자 나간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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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
주변에 개 많은데? 저건 또 뭐야?
야, 이 집에 있다.
이번 집은 어디야?
플래핑하고.
몰라, 나도.
형?
여기.
박는다. 박나?
경찰서, 경찰서야, 경찰서야.
세웠다.
앞에
경찰서, 경찰서.
간다.
능선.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깔끔.
나이스 샷발.
총을 잘 쏘긴 해. 잘하네.
아, 이거 못 때리는데.
나 눈꺼풀이 많이 무거워졌어.
산에 있어, 산에 오른쪽에. 파란핑 쪽.
<laughs> 아니, 총을 한 대 맞으면 정신 차리네.
오른쪽이다. 파란핑. 한 3명 뛴다. 집 쪽에 많아야 둘.
구상 하나 뿌렸어.
아,
뭐야?
<laughs>
어?
지랄.
뭐해?
아니 그게 아니야. 앞에 야 갑자기 앞에 야 앞에 지나.
목사 변성태 돌았어?
아, 가만히 있었어 나는.
아니 앞에 지나갔다니까 니가 갑자기.
아, 씨, 빼기 두 대를 때려 왜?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머리 없어졌잖아
아니 우리가
여기 1등 있어 여기.
이제.
아니 갑자기 니가 앞에 1등 어디 갔어 여기.
어디?
여기 안에.
안 좋고 있다. 킬 모자라도 그렇지 우리 팀 킬하면 안 되죠.
아니 그게 아니라.
싸우나?
아씨.
야, 너도 팀 킬 했잖아, 유론.
어?
<laughs> 너도 했잖아.
여기 쟤네.
저 권상우존에 있네. 목사.
아, 이거 뭐냐 원이. 원 왜 이러냐? 이거 여기 뒤에 있는 거 다 잡아야 되는데.
온다.
연막 치고 잡자 이거.
온다.
연막 치고 잡아야 돼. 연막 안 치면 이거 그 갤러리한테 존나 쳐맞아.
오케이.
수류탄 들어오는데?
됐어 됐어 됐어. 그만 써 그만 써 그만 써. 아, 이거 근데 차 타고 이따 가야겠다.
얘 못 쏜다.
넘어가자.
아니 여기 잡아야 돼.
여기 바로 앞에 있다.
3명.
오, 다 필. 총알이 없다.
3명이었는데?
나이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얘네 쏘던 거 있어, 얘네 쏘던 거.
이거 오토바이 챙겨야 돼. 오토바이 챙겨야 돼.
존나 많아. 260, 260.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지금.
어룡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총부터 바꾸자.
이거 노다진데? 득템 하시죠? 여기서? 아닌가?
아, 차 타, 차 타라고, 차 타라고.
경찰이?
그 오토바이 두 명 타봐.
탔어. 와와.
집으로 가야 돼 이거.
오케이, 오토바이.
어디 핑 찍어줘.
이거요, 창고, 창고.
박는다이.
초록ping.
박는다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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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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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같이. <coughs>
출발. 내가 어그로 끌게, 내가 어그로 끌게.
아!
아, 내가 어그로 끈다. 나 쏜다, 나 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못 쏜다, 못 쏜다. 창고 박아, 창고 박아. 그렇지.
네.
됐다.
집을게.
수류탄 조심, 수류탄 조심. 수류탄 존나 날라온다 이제.
뒤에 온다, 거기.
그리고 정면 S 방향.
180.
아!
아, 씨발 수류탄.
와.
아!
어. 됐어, 됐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빨리.
차 오는데 이거 안 막아?
아니, 나부터 살려달라고.
나무 오른.
연막 쳐주고.
이거 조도하는데?
아니, 아니, 안 조졌어, 안 조졌어. 쟤들 저기 서 있잖아. 나무에 하나 서 있고 다시야 이상한 데 들어왔고.
야, 째줄게. 나무.
야, 오른쪽에 다시
원 존나
정신 차려
쏜대.
좋아.
개밥 미친.
원 존나 좋아.
파란 쪽에, 오른쪽
나무에
안 들려, 안 들려.
거
하나 있어. 나무에 하나 있어.
아, 수류탄 또 수류탄.
나무 왼쪽으로 뛴다. 나무 왼쪽 돌. 아, 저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개새끼 그만 좀 깔아.
못 잡아야 돼. 못 잡아야 돼. 천천히, 천천히.
<coughs>
천천히.
여기 한 팀 있어, 여기. 초록ping.
어,
괜찮아. 여기 처박혀 있으면 안 맞아.
초록ping 한 팀 있어, 초록ping.
아!
일로 와요. 형 아파, 형 아파. 조용히 좀 해, 미친놈들아.
<laughs>
조용히 좀 하라고. 니들 때문에 지옥이야. 아이 새끼들아, 그만 좀 깔아, 니네는 좀.
곡소리 뭐야? 걔 가네.
야, 자, 출발, 자, 출발.
거기 뭐야?
뭐야 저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판.
멀리 돌 나무 깎 맞겠다.
초록ping이랑 주황ping.
일단 왼쪽에, 아, 예, 왼쪽 연막 까놨고 일단 왼쪽 편 보자.
연막!
아, 씨.
멀리 있는 거 누가 한 명 막 전담. 아유 씨발, 눌려, 눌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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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비일인데?
눌려야 된다.
오른쪽에 이제 보내야겠는데?
아, 야, 이건 뭐야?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저.
야, 멀리 돌, 멀리 돌.
바이, 바이.
멀리 바위, 멀리 바위.
확인.
우리도 가야 돼.
야야, 세 명, 여기 세 명! 여기 내 앞에 세 명! 여기 내 앞에 세 명! 까라라! 야야야야! 아씨, 총알 개새끼야! 깨박아 여기! 여기!
잠깐, 저,
깨박아 여기! 손대, 손대, 손대! 손대!
나!
나다!
아, 나, 씨. 아, 내 밑발. 아.
야, 존나 힘들다 이거.